제발. 오.
와, 잘 잡네.
어, 이거 빨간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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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갱이다. 전갱이.
와, 우와,
우와. 크다. 전갱이, 우와. 오.
우와, 한번 보자.
오. 야, 잠깐만, 잠깐 찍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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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게.
오,
전갱이다. 오, 사이즈 너무 좋은데?
오.
대박. 사이즈.
바람이 어느 쪽으로 부나? 바람 방향을 봐야 돼.
<laughs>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뜨겁겠다. 안 놀래가지고.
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리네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또 거제 어, 칠천도권으로 이렇게 낚시하러 내려왔습니다. 오늘 포인트는 칠천도에 있는 이게 온 방파제입니다. 여기는 뭐, 뭐 때가 되면 뭐 그래도 뭐 감성돔도 올라오고 전갱이도 올라오는 그런 포인트인데 지금 들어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탐사차 아, 내려왔고요. 자, 오늘 사용하는 장비는 여기 낚싯대는 여기 토르 나이츠 오사공대 쓰고 있습니다. 원줄은 세미 플로팅 이 호고 뭐 B찌 한 개 달았고요. 그리고 이제 B 봉돌, 그리고 목줄은 일 점 오 호, 바늘은 감성돔 이제 일 호 바늘 해가지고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끼는 지렁입니다.
우리 오른쪽 나가.
<clears throat> 음, 오른쪽으로 가네? 오, 입질.
오, 오. 어, 진짜?
어, 쭉 했다 한번.
응. 어,
전갱이 느낌인데? 쭉 물고 들어가는 게.
다시 가. 오.
와, 잘 잡네.
어, 이거 딴 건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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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갱이다. 전갱이다.
와, 우와,
우와. 크다. 전갱이 우와. 오.
우와, 보자.
오. 어, 자, 찍게, 찍게, 찍게.
오,
찍게, 찍게. 전갱이다. 오, 사이즈 너무 좋은데.
오,
이거. 사이즈 이십오인데, 이거는.
우와.
오. 짜잔. 오, 크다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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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놓을까? 놔줄까?
놓아볼까? 이거 노란 전갱이다. 전갱이다.
아, 이 전갱이 같더라. 바늘 바꿔야 된다.
이거 날라갔다.
응. 뭐가?
이거는. 어.
왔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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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이고, 쏨뱅이다.
아, 아니다, 아니다. 쏨뱅이, 쏨뱅이. 자, 쏨뱅이.
오. 오.
붙어있나?
응?
붙어있네, 애들이. 입질, 입질.
어.
왔다, 왔다. 오, 오, 나이스.
오, 전갱이다. 어, 이거 집어 된다.
크다, 크다, 크다. 우와.
잘 몰라. 손목 따라 너무 좋은데?
우와. 오, 빵이요. 우와.
오, 내 사이즈인데? 어, 생각해 있는데 충분할까?
어, 가져가도 되겠다. 구워도 되겠다, 이거. 와, 전갱이 사이즈가.
엄청 큰데?
응.
오, 이거 큰데?
응.
우와, 우와, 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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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이거 사이즈가 이거.
대박이다, 오늘.
응.
역시 장마철에 입질 당해.
맞지?
우와.
와.
어, 야, 세상 잘 우리한테는 전갱이지. 맞지?
어. 맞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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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아니다, 아니다.
아니다, 쏨뱅이.
쏨뱅이, 쏨뱅이. 자, 쏨뱅이. 끝났나?
괜찮네.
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응. 우와, 이 손맛 좋은데 뭐지, 이거?
뭔데, 쏨뱅이. 뭔데?
와, 쏨뱅이 크다.
쏨뱅이 봐.
어? 어?
똑바로.
와, 쏨뱅이 겁나 크다, 이거.
쏨뱅이 겁나 큰데?
어. 와, 쏨뱅이. 대박. 이십, 한 뼘이지, 한 뼘 이십사 센티미터거든요. 한 뼘 이십사 센티미터인데, 이거 거의 뭐 이십사. 야, 손맛 진짜 좋습니다. 쏨뱅이. 아이고. 입질. 똥 쌌네, 똥 쌌어. 똥 쌌네.